7. 아, 여기구나. 야, 이건 진짜 너무 어려운데요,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같이 해봐요, 이거. 진짜 뻥 안 치고 개짜증나요. 7, 8, 7, 4, 4니까 <laughs> 아, 진짜 이거 뻥 안 치고 건너뛰고 싶다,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건. 9, 8, 9, 5, 3. 아, 진짜 이 가리는 것만 없거나 아니면, 이 숫자만 안 바뀌면 쉬운데, 숫자가 바뀌어서 너무 어려워, 지금. 9, 8, 9, 8, 9, 8, 9, 3, 8, 6, 6이었으니까 2, 2였으니까, 아이고, 3인데 3. 와, 수학. 3, 5, 6, 7, 9, 5, 4, 5, 5였으니까 0, 1, 2, 0, 7, 7이었으니까 4, 3, 7, 6, 4, 5, 5, 아휴, 8, 9, 8, 5, 1. 아, 너무 짜증난다, 이거 진짜. 아우, 개빡쳐, 진짜. 4. 이 손이 너무 신경 쓰여요. 8, 7 4니까 8. 아, 9, 9. 이 숫자도 봐줘야 되고 진짜. 야, 진짜 너무 스킵하고 싶다 이거. 와, 이 진짜 이거 하나 깰라면 진짜 오래 걸리겠다. 8. 하지만 난 깬다. 7. 숫자만 안 바뀌면 좋을 텐데. 9 4 7 9 9였 6 7 4 1이었으니까 7 7이었으니까 6 1이었으니까 2 2였으니까 0 1. 아, 3이구나. 아, 아, 8 7 6 7 8 7. 아, 6이구나. 아, 5 2 5 6. 아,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 판. 아, 하기 싫어 이 판. 안 하면 안 돼요 저. 이 게임 왜 다시 켰지네 진짜. 아우. 9 6 2 4 8 7 7. 아, 8이구나. 아, 헷갈려. 아, 미치겠네요 진짜. 너무 싫다 이 게임. 근데 이 두뇌 트레이닝 하는 게, 야, 차라리 두뇌 트레이닝 더 재밌겠다 진짜. 뻥 안 치고. 4 5 7. 아, 두뇌 트레이닝이 더 재밌겠다. 그거는 그냥 암산만 하면 되거든. 암산해서 적기만 하면 되거든. 아, 19번밖에 안 남았네. 5 2 5 8 5 9. 아, 8.
8, 7, 3, 5, 8, 6이니까 9, 6이니까 7, 6이니까 9, 6이니까 8, 6이니까 아, 1! 알고도 못했네. 아, 야, 나도 건너뛸 수 있으면 건너뛰었지. 이거 어떻게 건너뛰냐. 8, 7, 9, 7, 6, 6, 8, 5, 3, 0, 2, 5니까 8, 4니까 0, 7이었어. 9, 2였으니까 3. 아, 너무 어렵다. 아, 200점! 저 아까보다 많이 빨라졌다. 좀만 더 빨리 하면 돼, 후추야. 좋아, 깰 수 있어. 희망이 보였다, 방금. 7, 6, 좋아, 2연속. 8, 3연속 좋아. 이 무리만 안 하면 깬다. 1이었으니까 7, 좋아. 6이었으니까 8, 좋아. 6이었으니까 7, 좋다. 7이었으니까 6, 좋다. 6이었으니까 3, 좋아. 6이었으니까 8, 좋아. 6이었으니까 3, 5, 2, 2였으니까 6, 2였으니까 1. 좋았어. 아, 1900점. 아, 너무 아깝다. 다시. 5, 좋다. 5, 좋아. 7, 좋았다. 방금 반응속도 좋았다. 반응속도. 8, 7이었으니까 9, 2였으니까 8, 2였으니까 5, 3이었으니까 6, 6이었으니까 4, 1, 6이었으니까 4, 2였으니까 아, 3, 2였으니까 3인데. 아, 와, 진짜 이 판 뒷박이다 진짜. 수학이 좋아요.
9. 좋다. 빨랐다. 이겼으니까 4. 빨랐다. 이겼으니까 5. 좋다. 3, 9. 좋아. 6이었으니까 8. 6이었으니까 7. 1이었으니까 8. 1이었으니까 7. 6이었으니까 8. 7. 3. 5. 5. 8. 아, 9구나. 헷갈려. 수학이 좋아요. 다시. 자, 6. 빨랐다, 빨랐다. 자, 7. 또 빨랐어. 자, 6. 빨랐다. 5. 빨랐다. 1이니까 4. 3이니까 6. 3이니까 7. 4니까 9. 4니까 0. 4니까 7. 4니까 9. 5니까 1. 5니까 7. 2. 1. 됐다. 제발. <laughs> 드디어! <laughs> 미쳤다. 못 깰 줄만 알았어, 나는. 하지만 깼어. 태명은 작은 요리다. 가죽점 파란색 선이가 뭔지 알겠다. 그러니까 가급적 닫기 전이구나. 오케이. 뭐 이쯤이야 싶지? 그렇지. <laughs> 어렵네요. 자, 다시, 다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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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야, 소리 좋은데? 다시, 다시. 다시, 다시. Go. 아이고. 퍼펙트 몇 점일까? 10점이네. 아이씨. 아, 이런 건 그냥 잡아야겠다. 아, 왜? 눌러도 안 눌려요, 근데. 아, 반응 속도가 똥이네, 얘가. 폰이 잘못했다, 이건.
폰이 잘못했다 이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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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봐, 폰이 잘못했다니까. 나 3개 동시에 눌렀거든요? 아, 폰이 잘못했네. 다시. 좋았어. 좋았어. 아, 봐. 나 3개 동시에 눌러도 안 된다니까. 왜 이러냐? 다시, 다시. 와, 개 힘들다, 진짜. 와. 야, 이제 나 화날라 해요. 아니야, 할 수 있어, 후추야. 너는 할 수 있어. 자, 가자. Ready go. 자, 잡아라, 잡아라. 잡았다. Great. Great. Perfect. 좋았어. 아, 왜 동시에 눌러도 안 되는 거냐고. 그렇지. 아, 판정이 똥이네. 가만 보면. 그죠? 판정이 똥이네. 게임 잘못이에요, 이건. 그렇지. 왜? 와, 따닥 했잖아, 바로. 따닥. 아니야. 후추야. 자, 다시. 자, 하나, 둘, 셋, 뿅. 자, 뼈병. 그렇지. 뿅. 자, 뼈병. 아, 와. 이 속도를 생각하자, 앞으로. 자, 후추야. 낙하 배웠잖아. 9.8, 9.8 뉴턴. 자, 이러려고 후추야 기가가 간 거 아니겠어? 자, 그럼 속도를 구해보자. 어? 공항용 계산기를 돌려야 하는 걸 깜빡했네. 속도 구하려면. 잠깐만. 안 들려.
어디 갔지? 다시. 어디 갔냐? 어? 어? 포나 왜 그래? 포나 왜 그래? 포나? 정신 차려, 포나. 포나 정신 차려. 안돼, 포나. 포나 정신 차려. 와, 진짜 힘겹다 이제. 이제 좀 깨자, 후추야. 좋아, 10점. 좋아. 안전빵으로 하자. 와, 왜? 왜? 눌렀잖아. 그렇지. 아. 후추 화날래 해요. 정말이에요. 너무 짜증나요 지금. 됐다. 됐어. 이렇게라도 깨자. 제발. 와, 몇 점이 부족한데? 7점? 와! 7점이 부족해. 좋아. 희망이 보였어 방금. 좋아, 여기서 점수를 따놔야 돼. 따닥! 그렇지. 따다닥! 그렇지. 딱! 따닥! 그렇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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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그렇지. 따닥! 그렇지. 따다닥! 됐다. 깼어. 깼어. 해냈다. 역시 안정, 뭐야. 166점이 A야? 야, 190점이 월드 클래스래. 와, 월드 클래스 될 뻔. 아깝다. 와, 이렇게 또 한 번에 딥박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